샬롬 친구 여러분, 퀵 성경 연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랍비리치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사야 선지서 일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세 가지 핵심 구절을 깊이 살펴볼 것입니다. 이사야는 지금 유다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통렬한 심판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 황폐함을 들어보십시오. 너희 땅은 황무하였고 너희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 토지는 너희 앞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그리고 팔 절에 적나라한 은유가 나옵니다. 시온의 딸 예루살렘 은 포도원의 초막같이 참외밭의 원두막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겨우 남았도다. 이스라엘은 추수가 끝난 후 쓸모가 없어진 임시 처소인 수카에 비유됩니다. 그들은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할 신성한 목적을 버렸던 것입니다. 이러한 수준의 반역에도 불구하고 왜 이 나라는 고대 도시들처럼 지도에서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을까요? 이 영광스러운 질문에 구절이 답합니다. 만군의 야훼께서 우리를 위하여 극히 작은 남은 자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그들이 여전히 존재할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는 하나님의 불우하고 주권적인 자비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보존하신 남은 자가 있었기에 그들은 멸망을 면했습니다. 만군의 주 에도나이 티즈바오트의 개입이 없었다면 그들의 운명은 소돔과 고모라처럼 완전한 파멸이었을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를 향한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우리의 소망과 구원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만군의 주의 영원한 신실하심과 구원하시는 은혜에 달려 있습니다. 그분은 남은 자를 구원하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다음 시간까지 복 받으시길 바랍니다.